카메지마. 어, 일본 같아.
영모습을 그리시나요?
어디로 나가야 되지? 아, 일단 우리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써있네요. 친절스 노리타케. 이 번 출구를 나가서 외울 수 있을까?
어.
이런데 가든이 있을까 싶지만, 와, 날씨 진짜 좋다.
어, 따뜻. 금방 오네.
응.
도착 시 맛있다.
<laughs> 짜자잔.
와.
저 너무 유튜버 같아요, 언니?
아니요, 전혀.
<laughs>
이, 이, 진짜 더 유튜브 같은 애들 이미 저희가 지금 어딘지 보이시나요?
와, 날씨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월요일 휴관이네요.
맞아요. 그 블로거도 그랬어.
갤러리.
어디 일본 여행 다닐 때 월요일은 피하라고. 크리스마스.
와, 여기는 지금 내 얼굴 따위를 찍을 때가 아니야. <laughs> 와, 초가을이다, 진짜 초가을.
이런 낙엽 보면 그런 거 생각나지 않아요?
음.
귀여워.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요, 언니.
우리 세롬이도 예뻐요.
아, 뭐야, 뭐야. <laughs> 와, 어, 여기 걷기만 해도 너무 힐링되는 스팟이다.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니, 너무 잘 해놓으셨다.
아.
귀엽게. 어머! 새 우는 소리 담아볼까요?
지금 나고야에 홀딱 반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여기 강추다, 강추.
오늘 아, 아침에 토마토를 그렇게 드시더니 토마토스러운 표정가.
<laughs> 그러니까요. 약간, 아, 큐 한번 해야겠다. 큐. 귀여운 거 하나 남겨야지.
하나, 둘, 셋.
큐. 언니, 영화, 영화. 언니, 지금, 언니, 지금, 이 빛 봐요, 언니. 영화, 영화. 아, 진짜 미쳤나봐. 너무 예뻐.
햇볕 진짜 예쁘다.
<laughs>
근데, 근데 이 카메라랑 확실히 색감이 다르다.
아, 핸드폰이랑 다르죠?
신기해. 응.
<laughs> 마음에 들어요. 저 지금 제 얼굴 마음에 들어요, 언니.
자신감 뿡뿡, 자존감 주워가고 있는 조세롬 양.
<laughs> 네. 아, 자, 자존감. 자, 내 자존감 올려주는 여기, 여기에 가든.
음, 햇볕. 노리타케 가든.
와, 진짜 예쁘다.
아, 여기 그릇 보, 봐도 돼요?
어, 그럼요. 언니의 취향.
아, 저 사실 취향은 아닌데.
왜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토토로존?
토, 토마토 위에 앉아있어.
어, 귀엽다.
어, 귀여워.
저 지금 심쿵 당한 게 있어요.
어머!
너무 귀엽죠?
어,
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심쿵 당했어, 갑자기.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
어. 아, 뭐 재밌는 거 없나? 보는 거 말고.
도는 거 말고?
보는 거 말고. 응. 어, 뭐 해야 돼?
이렇게 하면서 지나갈까요?
아, 그래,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정면, 둘, 둘, 셋. 지나가자. 맞아. 어때? 나 이쪽 뒤로 들어갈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대각선으로 가야 되네, 몸이. 그거 보이겠다.
에? 이 연말? 아, 그러네. 복권, 복권 한 장 사봅시다.
우와.
대박 날 수 있잖아.
그럼요.
<laughs> 일본에서 내가 대박을.
만 원.
아, 내가 진짜 복권 가게 오다니.
우와.
<laughs> 자, 로또, 로또 한 장 삽니다. 전 할래요.
저도 해볼래요.
어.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아니, 세븐, 식스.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심각하게 해야 돼.
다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벌써?
다, 다 했습니다.
오.
자, 손 닿는 대로 고민하지 않고.
대박 납시다, 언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요.
둘, 셋, 넷,
대박 나면 어떡하지? 일 등 당첨되면 어떡하지, 언니? 언니, 가격이 완전 다르네. 로또 세븐은 십칠억이고 로또 식스는 이억이에요. 아, 나도 일곱 개 할걸. <laughs> 인간이.
인간이.
이거 인간이. 언니, 저 십이월 십이일 날 이억 버는 날이에요.
미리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언니 십이월 십육일.
네.
ありがとうござい와, 복권 샀다.
복권 샀다.
<laughs> 복권 샀다. 와, 복권 샀다. <laughs> 아, 일 등 당첨될 것 같은데.
어이가 없네.
<laughs> 저는 맨날 복권 사면 일 등 당첨되면 어떡하지? 부터 생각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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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어.
진짜요? 아, 그럼 일 등 당첨되면 뭐 하지? 언니 이억, 이억 되잖아, 이억. 아, 근데 이억, 이억 되면 뭐 하지?
괜찮아, 그럴 일 없어요.
<laughs>
상상하지 마세요. 됐을 때 상상해. 되, 됐을 때. 에, 에.
아, 오케이. 진짜 현실적이다.
아.
<laughs>
복권을 사가지고 선물을 줬거든요.
네. 언니한테?
네.
제 카메라는 초점은 잘 안 맞지만 손 떨림 방지가 아주 훌륭해요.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찍어도 아주 좋답니다.
어,
어, 언니 저 이거 색깔 잘 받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쁜데? 네.
써볼래, 써볼래.
응? 귀여운데?
너무 색깔이 너무 잘 받지 않아요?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사이즈가 맞나?
지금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 아, 그거 안 뽑아서 색깔 귀여운데요?
아, 하이,
아, 뽑아도
어울려요, 근데? 못 써갖고.
아, 맞아. 그렇게 쓰면 뒤로 넘어갈걸? 그죠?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좀 좁은 것 같은데?
아,
그죠? 이렇게 눌러서 쓰면 되긴 하는데 모양이 너무, 그죠?
근데 쓴 느낌이 아니라 얹어진 느낌이에요.
모양이 약간 길면 좋은데 아예 동그래서.
아, 그렇구나.
아니, 어, 맞아요, 맞아요.
쓰기 어려운 애들인 거구나. 어, 아쉽다. 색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음, 색깔 예쁜데. 근데 본인이 얹어놓은 느낌도 나쁘지 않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불편해요.
그죠?
<laughs> 상당히. 어, 너무 예쁘긴 한데.
어, 너무 예쁘다, 색깔은.
하, 진짜 다시 봐도 너무 이 다리에 밤 되면 불 켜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낮에도 즐기고 밤에도 즐길 수 있는.
왜 그놈의 하트.
<laughs> 그러니까.